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내 마지막 순간은 어떤 모습일까? 병원 침대 위에서 콧줄을 꽂고 눈만 뜬 채 몇 년을 버티는 삶. 혹은 내가 평생 살던 집에서 가족의 손을 잡고 고요하게 눈을 감는 삶. 두 가지 모두 죽음이지만 느낌은 너무 다르죠. 죽음은 누구에게나 오지만 그 형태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지만 끝까지 들으신다면 아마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아, 이렇게 하면 나답게 평온하게 마무리할 수 있겠구나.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서울에 사는 73 김할머니는 뇌졸중으로 쓰러진 뒤 7년째 요양병원에 누워 계십니다. 의식은 있지만 말도 하지 못하고 눈동자만 천장을 향해 있습니다. 하루 세 끼는 콧줄로 들어가고 몸은 점점 말라갑니다. 가족은 처음엔 매일 병원에 들렀지만 해가 바뀌면서 발걸음이 줄었습니다. 간병비, 병원비, 약값까지 한 달에 300만 원이 넘게 나가니까요. 아들은 말합니다. 엄마는 살아계시지만 행복은 오래전에 떠났습니다. 이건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단지 아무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 대구의 박 여사는 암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치료를 더 이어갈 수도 있었지만 그녀는 담담히 말했습니다. 이제 내 몸이 다 했다는 걸 안다. 남은 시간은 내 집에서 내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다. 그녀는 집으로 돌아와 창가에 침대를 두고 꽃을 바라보며 매일 가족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고통보다 감사가 많았고 그녀의 마지막은 눈물이 아닌 미소였습니다. 아들은 이렇게 말했죠. 엄마는 끝까지 엄마답게 떠나셨습니다. 이건 죽음을 거부한 게 아니라 자신의 삶을 끝까지 지휘한 마지막 선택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대만의 한 의사 가족 이야기입니다. 유전병으로 오랫동안 고통받던 83세 어머니는 병원 대신 단식을 선택했습니다. 처음 들으면 끔찍하게 느껴지죠. 하지만 그건 굶주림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이제 충분하다고 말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녀는 단식을 시작하고 21일째 되는 날 미소를 지으며 편안하게 숨을 거뒀습니다. 그 과정은 고통이 아니라 깊은 평화의 여정이었습니다. 의사였던 아들은 그 모습을 지켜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돌아가신 게 아니라 삶을 완성하셨습니다. 이 세 이야기는 모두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죽음을 준비하고 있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생각은 나중에 하자고 말합니다. 하지만 죽음을 미루는 동안 우리는 내가 아닌 방식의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내 의사와 상관없이 기계에 묶여 병원에서 연명하는 삶. 그건 누구도 바라지 않는 마지막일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내 마지막을 스스로 정리하는 사전연명의료의향서가 있습니다.
이건 거창한 서류가 아닙니다. 나는 회복 불가능한 상태가 되면 기계로 연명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미리 밝혀두는 문서입니다. 보건소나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서 무료로 작성할 수 있고 언제든 취소나 수정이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족을 지키는 효과입니다. 나의 뜻이 명확하면 가족은 죄책감 없이 그 뜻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이건 어머니의 선택이에요. 그 한마디가 가족의 마음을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병원이 아닌 삶의 마무리를 위한 공간을 미리 알아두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호스피스를 죽음을 기다리는 곳이라 생각하지만 그건 오해입니다. 호스피스는 마지막을 인간답게 보내는 곳입니다. 통증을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회복하며 가족과 함께 마지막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암 환자의 경우 국가에서 대부분의 비용을 지원합니다. 한 번쯤 호스피스 상담을 받아보세요. 죽음이 두렵지 않게 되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의 준비입니다. 죽음을 피할 수는 없지만 그 앞에서 당당해질 수는 있습니다. 언젠가 올 그날을 미리 그려보면 오늘의 하루가 훨씬 소중해집니다. 가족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고 오래 미뤘던 꿈을 다시 꺼내보고 내 삶을 내 뜻대로 정리해두는 것. 이게 진짜 죽음 준비가 아니라 삶 준비입니다. 죽음을 이야기하는 건 무섭고 낯설고 불편합니다. 하지만 그 불편함 속에서 우리는 삶의 진짜 의미를 다시 보게 됩니다. 내가 떠난 뒤에도 가족이 편안할 수 있게, 내 마지막이 나답게 마무리될 수 있게 지금부터 한 걸음만 준비해보세요. 죽음을 준비하는 건 포기가 아니라 가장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그 마음을 실제로 현실 속에서 실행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죽음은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고 또 누군가는 아무 준비 없이 병원 침대 위에서 긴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마지막이 누군가의 부담이 아닌 평화의 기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현실적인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진짜로 준비해야 할 것은 죽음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의료기술이 아무리 발달해도 그 마지막 결정은 결국 내가 내리는 것입니다. 그 선택을 명확히 기록해두는 것이 바로 사전연명의료의향서입니다. 이건 단순한 종이가 아닙니다. 내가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에 놓였을 때 인공호흡기, 인공영양, 심폐소생술 등 기계의 의지에 연명하지 않겠다는 내 의사를 미리 밝혀두는 공식 문서입니다. 이 문서는 법적 효력이 있기 때문에 병원에서도 가족의 의견보다 본인의 서명을 우선으로 합니다. 즉, 나의 마지막은 내 뜻대로 지켜지는 것이죠. 이 제도의 장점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내 삶의 존엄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가족이 어려운 결정을 대신하지 않아도 됩니다. 셋째, 마지막 순간의 고통과 불필요한 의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히 경제적인 이유가 아니라 삶의 품격과 사랑의 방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누구나 무료로 아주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가까운 보건소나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를 방문하세요. 주민등록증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전문 상담사가 1대1로 상담을 진행하면서 어떤 상황에서 연명치료를 원하십니까? 이런 치료는 중단하길 원하십니까? 이렇게 하나씩 물어보며 기록을 도와줍니다. 두 번째 단계는 서명과 등록입니다. 서류에 직접 서명하면 그 즉시 국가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됩니다. 며칠 뒤에는 우편으로 카드가 도착하죠. 그 카드 한 장이 바로 내 인생의 마지막을 스스로 지키는 증표입니다. 혹시 나중에 생각이 바뀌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언제든지 다시 방문해 취소하거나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한 번 작성했다고 해서 평생 바뀌지 않는 건 아닙니다. 그럼 이 문서가 실제로 어떤 차이를 만들까요? 사전의향서를 작성한 사람의 가족은 그 마지막 순간에 결정을 대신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건 어머니의 뜻이에요. 그 한마디가 가족의 마음을 편하게 해줍니다. 많은 분들이 경험담을 남깁니다. 처음엔 너무 무서웠는데 작성하고 나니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졌다. 내가 떠날 준비를 하니 오히려 지금이 더 소중해졌다. 이게 바로 진짜 삶의 주인으로 사는 마음입니다. 두 번째로 알아둘 제도는 호스피스 완화 의료입니다. 많은 분들이 거기 가면 바로 죽는 거 아니야? 라고 오해하시지만 그건 잘못된 인식입니다. 호스피스는 죽음을 기다리는 곳이 아니라 마지막 시간을 사람답게 보내는 곳입니다. 통증 조절, 정서적 안정, 가족 상담 등 삶의 마지막을 편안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돕는 공간입니다. 특히 암 환자의 경우 의료비의 대부분을 국가에서 부담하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담도 크지 않습니다. 병원에 따라 호스피스 전문 병동이 운영되고 있으니 지금 미리 상담해두면 훨씬 수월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족과의 대화입니다. 죽음을 이야기하면 분위기가 무거워지죠. 하지만 진짜 준비는 그 대화를 피하지 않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아프면 그때는 이야기할 기회조차 없습니다. 건강할 때, 정신이 또렷할 때, 가족과 함께 차 한 잔 앞에 두고 편하게 말해보세요. 나는 나중에 병원보다는 집에서 가족 곁에서 마무리하고 싶어. 혹시 내가 의식이 없을 때는 연명치료는 하지 말아줘. 이런 말들이 어색해 보여도 가족은 결국 그 대화를 고맙게 기억합니다.
그 말 한마디가 자녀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포기가 아닙니다. 삶을 더 사랑하는 일입니다. 내가 언제든 떠날 수 있다는 걸 인정하면 오늘 하루가 훨씬 소중해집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더 자주 안부를 묻게 되고 지금 내 곁의 것들을 더 감사히 바라보게 됩니다. 죽음을 직면하는 사람만이 진짜로 삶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건 너무 무겁다, 난 아직 멀었어라고 생각하셨다면 그 말은 어쩌면 준비가 필요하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내 마지막은 어떤 모습이길 원하는가? 그리고 그 답을 지금 기록해 두세요. 그건 두려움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만이 삶을 더 단단하게 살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가 될 겁니다. 나는 이렇게 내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다. 그 한 줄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